프랑스에서는 정부가 지출을 줄이는 긴축재정안을 발표한 이후로 반정부 시위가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차단하자는 국가마비운동으로 번지면서 곳곳에서 충돌이 벌어지고 도로가 봉쇄됐습니다. 멜타워인가헐 누구? 헐나 어떡해? 나왜빌타워 봤어 어떡해 대박 대박 혼자 왔어. 저기 가볼까더 가까이 보러 가야지. 여기도 먹개비 식당인가봐. Yeah. 우와 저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 수 있어. 마시면서 레페 떡볶이. 저 진짜 많아. 나 이거 못 기다려. 아 어, 어디서 봐도 예뻐 아... 가팔로라고 거짓말 아이고 발리로 산 거야 안 싸던데? 왜요? 코를 찾아라 코어냐 다 파쿠같이 생겼어 파쿠 어딨는가 다, 다 똑같이 했는데 누가 파콘인지 모르겠다 한국 사람이 면는 사람 파인가파토가 12시 30분에 왔어요 12시? Come back what here. time is it now? No, I know we do. I'm just following me. Paco <laughs> come okay. Desire okay, you come back. Thank you. Thank you. From twelve to what time? How long he's gonna be here? Oh, three years. No, no, Paco. Paco? Oh I understand. From twelve Twelve to... years. Okay. Suska <laughs> 렌티네. 아, 고맙다. 고맙다. Thank y 땡큐. 오늘 예약한 호텔이야, 여기. 에펠타워에서 한 10분 거리인데. 진짜 조그맣지? 여기. 문안 열었나? 샤워실도 있고, 진짜 조그만 방이네. <laughs> 이건 뭐야? 또 뭐가 있어? 응? <laughs> 오케이. 가방 놔두고 이제 가야지. 전부 배웠다 성시동파 러브아잇 여기다 이게 여기 성시동파 러브아 이래 여기가 그 유명한 동백화점 사진보다 별로인데 어, 샤넬. 이거 샤넬 들어가도 되나? <laughs> 샤넬 보러 왔어 가정 위에 옥상에 여기 전망이 다 보여 대박. 지지셔. 뭐야, 우리 동네보다 못한데? 너무 낡았어. 스파야 가봤 침하야 가다가 공안이 있어서. 왔다 갈까? 다 누워있네 여기야 여기 킬로에 옷을 판데 가야지 this jacket Which one? this one it's nice yeah but it has a little bit of damage yeah, yeah. yeah can you give me a five dollar a five euro discount okay. yeah mm -hmm. <laughs> wow 원래 그냥 들어왔는데. 무슨, 뮤지엄인가? 아빠사 사줘야되는데 <목소리도> 가슴에서 물이 나와 로고르갈 거야, 로고르 프랑스 시위 처음 본다. 뭐 많이 한다 하더니 막, 한 중이 돌아다는데좀한 개밖에 없어. 진짜 와. 멋있어 야. 말, 나보고 팔라 누브레스다 와우 누르 아니, 근데, 루브르 이거, 유리 아니었어? 이거 맞아? TV에서 본 거랑 다른데? 이거 루브르 맞냐고. 그 기서, 보는 거랑 다른데다알 거든요. 예리 많네 가까이서 보니까 요리야 멀리서 보면 안 이뻐.

짐을 놔두러 왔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지금 에펠탑 보러 가야 되다 아빠 줄라고 산거 이거를 안에 입었어. 그리고 가족 자켓을 한번더 입고. 그럼 안 춥겠지? 나가또 옷경. 대박. 대박. 우와 진짜 예뻐. 미친 것 같아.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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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진짜 미쳤다 너무 미쳤어 진짜.

진짜 멋있다. 이랑 좀 타러 가야 돼, 이랑 좀. 미쳤어. 너무 예뻐. 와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Bon Pascual! Oh my goodness! Eh, bah, I'm No, to your right, we're passing alongside the latin quarter. here, during the middle ages, a group of intellectuals founded the university of la sorbonne. and that time, teaching was given in latin only. I'm an yakin a katedraa nekaturismalasetun ana aetementestil testan saorsietia